자, 6번 이야기 봅시다. 자, 4분의 1보다 크고 6분의 5보다 작은 분수 중에서 자, 분모가 7인 분수를 찾자 그런 이야기죠. 그죠? 자, 모두 구해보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 부등호를 이용한 식으로 자, 이렇게 이용한 식으로 한번 써봅시다. 자, 이걸 나중에 이제 우리가 부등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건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저기 중학교 과정에서 공부를 할 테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자, 식으로 바꿔서 표현을 해봅시다. 그러면 4분의 1보다는 크다 그랬어요. 뭔지 몰라도 얘가. 자, 그리고 얘가 6분의 5보다는 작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 안에 들어갈 게 뭐냐면 분모가 7인 분수예요. 즉 7분의 네모죠. 7분의 네모. 자, 얘를 찾아라 그런 이야기인데, 자, 말하자면 얘는 우리가 비교가 필요한 거죠. 비교를 하고 싶은데, 자, 지금 우리는 분자인 네모를 찾아야죠. 그죠? 자, 근데 분모가 지금 4하고 7하고 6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가 비교를 하기가 힘들죠. 그죠? 자, 그래서 이 4와 7과 6을 우리가 어떻게 통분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4와 7과 6에 뭐가 필요하겠어요? 최소 공배수가 필요하죠. 최소 공배수를 찾아야 되니까, 자, 그러면 먼저 4하고 6의 최소 공배수는 12죠. 그죠? 그러면 12하고 7은 서로 공약수가 1밖에 없죠. 그죠? 따라서 12와 7의 곱에 해당하는 84가 최소 공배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했어요? 84로 만들면 21을 곱해야 되니까 84분의 21. 자, 얘는 7 곱하기 12분의 네모 곱하기 12 이렇게 쓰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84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얼마예요? 14를 곱하면 되죠. 14를 곱하면 되니까 얼마가 돼요? 70이 되겠네요. 그죠? 70. 자, 따라서 우리는 그러면은 이제 이 분자가, 분모가 똑같아졌죠. 분모가 똑같아졌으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자, 21, 그 다음에 그러니까 네모 곱하기 12가 21보다는 커야 되겠다 그런 이야기죠. 자, 얼마보다는 70보다는 작아야 되겠다 그런 뜻이 되는 거고. 자, 따라서 그러면은 여기 이제 그러면 네모 안에 얼마가 들어가야 되겠어요? 네모는 자, 1은 안 되겠죠. 그죠? 자, 2를 곱하면 24가 되니까 2부터 가능할 거예요. 3 가능할 거고 4 가능할 거고 5 가능할 거고. 자, 6의 경우에는 얼마가 돼요? 72가 되죠. 그죠? 6의 경우에는 72가 되니까 70보다 더 커지게 되죠. 그죠? 자, 따라서 우리가 가능한 건 모두 몇 개? 2, 3, 4, 5 모두 4개다. 따라서 분수를 모두 구해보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어때요? 7분의 2, 그 다음 7분의 3, 7분의 4, 그 다음에 7분의 5. 자, 이렇게 우리가 4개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